빵빵.
유성아 다시 드리블.
아브리오 사라비아.
점프 뛰지 말아야지.
아비오 사라비아.
그렇지.
아비오 사라비아.
하. <laughs> 하. 박지성이야. <laughs> 혼자 수비하고 다, 다 뛰어. 지칠 텐데. 붙어. 늘.
자.
대시. 이성은. <laughs> 드리블. 다 뚫고 가라. 오. 다 제껴. <laughs> 그냥 뛰어. <laughs> 적토마야, 적토마.
어디가? 어디가 근데?
저, 저기 크게 돌아서 <laughs> 이쪽에.
미안한가 봐.
우리 이성이 그런 거 없었는데.
응, 왜 웃었는데?
응.
내가 민망해요. 채.
말을 하면 더 힘들 텐데. 뜻대로 안 풀리고 있어.
어, 어, 어. 아.
선생님이.
좀 이게 같이, 오, 어, 괜찮았는데.